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옘. 오늘 해볼 게임은 경기도 버스 게임. 여기 뭐 쭈룩쭈룩 써있네요. 뭐 이 맵에 사용되는 버스는 모두 구매를 한 버스이며 허가를 받은 후 사용 중입니다. 유출 모델이 아니니 사-, 참고 바랍니다. 뭐 이런 것도 써있고, 어, 제작자님의 뭐 디코 홍보도 있고, 이런 거는 관심 있으시면은 가입을 하셔서 이렇게 정보를 얻으셔도 되겠죠? 그래서 뭐 모바일 운전 방법도 이렇게 나와 있네. 오, 모바일 버전의 운전 방법도 이렇게 나와 있고, 음, 음, 뭐 이렇게 있네요. 음, 좋아요. 그냥 해보겠습니다. 센터네, 카센터. 근데 <laughs> 왜 다 야외야? 차 올리는 거고, 이거 세차기네요. 삐. 이거는 뭐지? 사무실이구나. 이라고? 뭐야? 유에스비가 오 기가야? 오 기가짜리 유에스비가 있어? <laughs> 아이고, 뭔가 죄송합니다. 오 기가짜리 유에스비가 있어? 여기는 식당이군요. 우와! 육개장 맞지? 밥, 김치, 불, 불고기, 이거 감자, 감자 뭐라고 하지 이거? 감자 채 썰어가지고 이렇게 버무린 거? 식당이네. 토스트기도 있고요. 커피도 있고. 오, 기사님들 이제 식사하시는 곳인가 보죠? 어, 제가 지나가면서 봤는데 여기 있다. 뉴슈퍼 저상을 타겠습니다. 왜냐면 이전에 한국 버스 시뮬레이터 했을 때 루시님 왜 저상버스는 안 타주세요? 라고 물어보셨어요. 한 분께서, 시청자분께서. 그래서 오늘은 저상버스 운행을 해보겠습니다. 타봐. 우와! 잠깐만, 이 포그 버튼을 누르면 실내등이 켜지고요. 이 아래 포그 버튼 누르면 실내등 켜지고, 켜졌죠? 그리고 어두운 약간 흐리 멍청하니까 라이트 켜주고. 어떻게 열어? 우와! 딱딱딱딱. 하, 잡아, 찾아봐. 오백 원. 잔돈 주는 거다. 여기 잔돈 나오는 거. 오백 원. 백 원, 백 원은 안 돼? 백 원 된다. 오십 원. 우와. 청소년, 일반, 띠. 뭐가 된 거지? 이게 눌린 건가? 아, 약간 시야가 살짝 불편한데. 오!
다음 정류소 선택이 대기 중입니다 라고 뜨네요. 이게 문인데 이거 쳐. 아, 알았어 알았어. 어? 뒷문? 앞문. 아, 와, 알았어. 아, 찾았다. 휴. 요, 요게 다 버튼이길래 이것도 버튼으로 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. 와, 그래, 찾았다. 예, 저상버스죠, 여러분. 저상버스 리프트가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. 된다. 보이세요? 리프트 나오는 거? 우와, 리프트 나오는 거 봐봐. 쭉 리프트 들어가고. 와, 대박이다. 엄청나죠? 와, 리프트. 주행해볼까요? 어. 오... 이 단, 음, 삼 단, 음, 깜빡이 켜주고, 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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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 이쪽 보면서 샥 들어가. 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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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오, 정류장인가 이거? 아니, 주유소지? 오, G버스 스탑. 슈, 그, 오, 공개 서버 가볼까? 공개 서버 가서 다른 친구랑 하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. 오, 오, 여긴 뭐야? 버스들이 여기 버려져 있는데? 왜 못 가? 왜 이래? 왜 이래 버스 왜 그래? 왜 이래 이거? 버스 좀 고장났나 보다. <laughs> 오... 삼 인칭으로 운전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 나는. 난 이렇게 운전하는 게 더 쉬워.
아, 뭐 내리시겠죠? 휠체어, 휠체어 타시는 분이 오시면 이제 리프트 윙 윙 해가지고 리프트 잘 안 보이네. 윙 <laughs> 앞에 가로등 있네. <laughs> 윙 해서 리프트 딱딱딱딱 이렇게 딱 타, 타시겠죠? 윙 다 타셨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덜컥. 원래 이거 보면서 이렇게 나가야죠. 우와, 초록불이니까 가도 되지? 도시를 어디까지 만드셨을까? 이것도 맵이 굉장히 큰 맵인 것 같아. 뭔가 말이 들리는데 계속? 누군가 말하고 있어. 방송이 나와. 우와! 저상버스 롤링! 와, 안 넘어가! 근데 이게 맞긴 해. 버스가 진짜 울컹울컹해도 절대 안 넘어가거든요? 나 진짜 그 신기했어. 엄청 급커브를 해도 버스는 안 넘어가더라고요. 버스는 안 넘어가는 게 맞긴 해. 우... 와, 공개 서버에서 가서 해볼까? 자, 목소리가 좀 바뀌었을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이거를 하다가 현실에 일이 생겨서 <laughs> 현실에 일이 생겨서 다시 해보겠습니다. 원래 어제 계속 이어서 찍었어야 됐는데 유저상 소환해서 다른 분들이랑 같이, 와, 다른 분들 촬영도 있다. 다른 분들 촬영도 있으니까 좀 기분이 색다르네. 실내등 켜주고요. 불 다 켜주고 G L L 가보자. 친구들 얘기하나? 우... 친구들 되게 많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?
오, 오, 다른 친구 지나간다. 우와. 아, 일 인칭으로 운전할걸. 아, 아이고, 박아버렸다. 아이고, 아이고. 적성우측. 근데 여기는 정류장이 없어. 친구들 뭐하고 있어? 사람이 없는 관계로 무정차 통과. 아. 오르막길을 한 번에 올라가야 돼. 아까 여기서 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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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 그렇지. 휴. 아, 근데 다른 친구들 승객으로 태우고 싶어서 공개 서버 온 건데 다른 친구들이 안 보여. 전부 다 <laughs> 운전하고 있어. <laughs> 오, 다방도 있어. 공차. 이거 현실에 있는 거 아니야, 공차는? 여기는 뭐야? 아, 여기도 회차장인가 봐. 그쵸? 적성차고지. 여기다, 여기. 그쵸? 딱 해가지고. 에... 우와. 근데 나 다른 친구랑 같이 놀고 싶다. 재설정해서 차고지 가보자. 다른 친구 있나? 있다. 어? 아, 나 적성 차고지에 완전히 돼버렸는데? 손소독하기 뭐야? <laughs> 우와. 오! 오! 노노노노노노노노! 아! 삭제됨. 나 적성 차고지에 이게 돼버렸는데? 자, 그냥 주행해보겠습니다. 와, 나리씨 엄청 느려. 좌회전해야 되는데 잠깐 서있다가. 오, 다른 버스 지나가는 거 봐. 오, 십이 번 버스다, 십이 번 버스. 내 건에 번호가 없지? 몰라.
신호 기다리는 중입니다. 어, 뒤에 체인 흔들리는 거 봐. 우와. 문 열어봐. 우와, 이 문에 걸려있는 체인 흔들려. <laughs> 신기하다. 신호 언제 바뀌어? 딱똑 딱똑. 이거 현실 신호 기다리는 기분이다. 막상 있을 때는, 초록불일 때는, 어, 됐다. 가자. 이렇게 해가지고 오, 삼 단. 오, 차고지로 돌아가는 버스, 회차 버스. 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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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어, 여기 한번 쓰자. 적성우체국입니다. 아, 이거 기차가 아니지? 오, 삼 단 출발 되네? 달력도 있어. 여기 회차장이잖아. 여기 들어가야 돼. 나 회차장. 뭐야, 여기 나오는 길이었네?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구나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주차하는 거야? 오, 오, 너무 앞으로 갔네? <laughs> 신기하다. 진짜 잘 만들었다. 친구 탈 거야? 안 타나? 저 친구도 소환하는 거구나, 뭐.
주행해볼까? 오르막이야, 오르막. 한 번에 가. 뭐야? 적성 전통시장. 가상의 손님이 있다고 생각하자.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베이컨이다. 과속 단속 장비. <laughs> 와, 저기 시장이야? 시장 좀 궁금한데? 버스 삭제. 삭제 안 된다. 내리면은 삭제되지? 이십 초 뒤에 삭제되니까. 와, 시장이다. 진짜 시장이잖아. 우와. 아니, 무슨 시장까지 구현을 해놨대? 우와. <laughs> 진짜 신기하다, 게임. 진짜 잘 만들었다. 진짜 잘 만들었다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우와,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지? 저기도 뭘까? 저거 뭐야? 저 광역버스 같은 건가? 와, 이렇게 좀 공개 서버 보니까 진짜 시골 분위기 난다, 그쵸? 저기 뭐야? 저 접촉사고 났네. 아이고. 떡볶이 분식. 떡볶이 팔천 원, 김밥 삼천 원. 어허. 우와. 여긴 또 뭐야? 내 동생 회. <laughs> 횟집이야. <laughs> 우와. 야, 이거는 <laughs> 진짜 <laughs> 진짜 우리나라. 와. <laughs> 대박. 와.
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
<laughs> 대박. 자, 실내등 켜주고, 이것도 켜주고, 라이트 켜주고, 후진 기어 놓고 살짝 후진해준 다음에 일단 출발. 가자. 주행하겠습니다. 가자. 빵빵거려. 어서오세요. 오, 추월한다. 원형교차로다. 오, 와, 진짜 현실 버스 운전하는 느낌. <laughs> 그쵸? 그죠? 그냥 부딪혀버렸어. 박아버렸어. 왜 이렇게 난폭 운전해? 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앞에 딴 차 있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죠. 자, 좌측 깜빡이 넣어주고. 오십 킬로미터네 여기. 아파트 단지. 어? 정류장이네? 정류장인데 왜 그 표시가 없지? 지나쳐버렸어. 손이 없다고 생각해? <laughs> 어, 문산공원. <laughs> 와, 신기하다. <laughs> 덜컹. 방지턱. 덜컹. 앞에 다른 차가 있어. 취 하면서 딱 서주고. <laughs> 어, 신호 지킨다, 이 친구. 이 친구 신호 지키네요.
다음 정류소는.
와, 여기 뭐야? 여기 무슨 역인가봐. 이운역. 내려, 그냥. 와, 신기하다. 헉, 열차도 있네? 화물차. 간이역인가? 약간 그런 느낌? 그쵸? 우와. 네, 여러분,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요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린 것 같죠? 보니까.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버스들이 존재하고 있고, 실제로 어, 이렇게 주행을 하고 보시면은 이렇게 파주문산한 일 차 파트 통과, 관리자미 안 계시죠? 임시 구백 번 출발하겠습니다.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알피라 그러죠. 롤플레잉, 상황극, 역할극, 역할을 추행, 이게 추행이 아니라 뭐지? 충실히 충실히 수행하시면서 다들 매너있게 규칙을 잘 지키면서 즐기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까 딱 한 명 좀 난폭운전을 하긴 했는데 막 박으면서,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다 역할극 맞추면서 하시니까 요런 게임 취향에 맞으시면 네, 추천드리겠습니다. 저는 여기까지 할 거고요. 판다판다 럭키루시였고요. 경기도 버스 운전게임이었습니다. 안녕. 쪼런데 뭐인지 궁금하시죠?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뿅.